안녕하세요. 수상한 모자입니다. 오늘은 레고 프로모션 씨티 삼공삼일삼 제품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저번에 방금 보여드린 육공일이칠 제품에 들어있던 프로모션인데요. 생각해보니까 프로모션까지 합하면 피규어가 다섯 개네요. 일단은 이 쓰레기차 제품이고요. 피규어가 한 개 들어있어서 총 여기 있는 거 얘들까지 합치면 총 무려 다섯 개입니다. 와! 일단 한번 만들어보죠. 시간 끌면 안 돼. 어머. 어머머머머머. 어. 휴, 타이어 잡았다. 됐고요. 설명서는 무진장 작네요. 어, 프로모션 제품에는 이래서 이렇게 짝퉁처럼 설명해놨는데, 짝퉁처럼 설명해놨는데 디테일이 장난 아니네요. 일단 피규어부터 보시죠. 그 다음 청소부죠. 바, 다리에는 프린팅이 없고요. 오, 제가 좋아하는 이런, 이런 스타일의 모자 진짜 좋아해요, 저. 이렇게 이런 스타일의 모자 마음에 들어. 환경미화. 예, 볼펜까지 있네요, 가슴에. 이렇게 돼 있고 뒤쪽에 아무런 프린팅도 없네요. 그리고 삽! 삽 들고 걸레 들고 훗, 우훗 만들어보자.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카메라 좀 높일게요. 됐다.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 먼저 이 판때기에 이런 거 막대기 끼울 수 있는 이런 것들, 이런 거를 끼워주시고요. 납작한 거 하얀 색깔 이렇게 끼워주시고, 옆에다가 블럭 끼울 수 있는 거 이렇게 끼워주시고, 연두 색깔 제품 여기다가 해주시고, 또 어딨어? 여기다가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특이한, 어, 이런 특이한 거를 이렇게 끼워달라네요. 끼워주세요. 저를 끼워달라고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프로모션은 처음 만져보네요. 레고 쬐끄만 거 프로모션. 바퀴 먼저 끼워놓자. 근데 소리가 들린다. 마음의 소리. 웹툰 좋구연. 저는 웹툰은 노정밖에 안 봐요. 노정 말고는 아는 게 없기도 하고요. 바퀴는 미리 끼워놓겠습니다. 정품이니까 잘 굴러가주세요. 음, 이대로만 놔둬도 약간 스포츠카 같은 기분이 약간 드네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그쵸. 이거 하고, 오, 이런 특이한 블록이 있네요. 배터리가 없다? 일단 이런 특이한 블록 여기 꽂아주시고, 여기다. 아, 이거 같구나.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라고. 이야, 둔둔 둔둔둔둔둔 둔다다다라라다다 다다단단단 단단단. 오, 여기가 쓰레기 놔두는 데겠죠? 여기 쓰레기통이 두 개나 들어있네. 와, 이거 뭐예요? 제가 직접 넣은 게 아닌데. 나와! 야! 야! 이거 어떻게 빼지? 그 막대기 있네. 막대기로 빼자. 자, 이거 빼라고 막대기 나왔나? 아니겠죠? 아, 이거 어떡해. 아, 미치겠네, 이거. 야! 쓰레기통아 떨어지면 우연히 내가 던졌지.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네요. 위에다가 해야 되는데, 이거. 합, 합주기가 됩시다. 합주기, 합, 아우. 이걸로 하면 부러질 것 같은데. 에라이. 아, 놓아. 미 추워버리겠네, 진짜. 아우. 아, 이건 건너뛰자. 어쩔 수가 없네요. 쓰레기라고 치죠. 아휴. 뒤에 쪽. 그리고 의자. 의자를 여기다가 놔둬주시고, 여기다가 앞에 이거 끼워주시고요. 앞에 그거 엔진을 식히는 거죠? 이 바람이 들어와서 그런, 그런 거 이렇게 해주시고, 운전대, 그 다음에 운전대 이렇게 해주세요. 오, 잘 돌아가네요. 운전대는 잘 돌아가고요. 어, 이제는 뭘 차례고, 아, 이거 이제 뭐 껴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아, 미치겠다 이거. 어우, 이거 왜 들어있어요? 저기요, 레고야. 레고 회사님? 하, 미치겠다. 야! 일단 쓰레기통부터 만들어 놓죠. 갑자기 급 우울. 우울해졌어요. 흥, 우울증. 울. 삽이랑 양쪽에 넣네요. 삽은 이쪽에 달아주시고, 빗자루는 여기다가 해주시고요. 지금 바꿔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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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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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쓰레기통을 걸어놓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이거 아이디어는 좋, 좋은데? 쓰레기통 좀 어떻게 해줘, 근데. 절반, 절반 사이좋게. 여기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해놓. 이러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쓰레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 아마도. 뭐 이렇게 하는 제품인데요. 그럭저럭 괜찮네요. 요, 그럼 끝내겠습니다. 이상 수상한 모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 아니면 체포할 거야.